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이 짧은 문장은 단순한 운동 조언을 넘어서 서양 근대 정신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이 표현은 18세기 미국의 정치가 벤저민 프랭클린이 가난한 리처드의 영감에서 대중화시킨 격언입니다. 그는 노동과 절제, 인내를 미덕으로 여겼고 고통 없는 성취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뿌리는 더 깊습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고난을 통해 강해진다고 했고 성경 로마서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소망을 낳는다. 즉, No pain, no gain은 철학, 종교, 실용정신이 합쳐진 삶의 교훈입니다. 우리에게도 비슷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고진감래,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 동서양 모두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지혜입니다.